월화검 실패해서 부캐 행바 하러 갑니다. 올게심리 졸라 많이 모아왔습니다. 144, 542. 이거만 해도 14만 4천 개잖아. 그치? 이거 하면은 5만 4천 개. 그리고 여기 해가지고 3배 모아왔습니다. 3배. 이게 올게심리를 이제 이벤트 기간에 안 하면 3배를 모아와야 된다고 하더라고. 이거 모으는데 태고 있는 상태에서 하루 반 걸렸어요. 하루 반. 북방 가는 길, 세시마을, 촌장집, 촌장, hi. 부인, hi. 벌초를 하고 왔어요. 이거네. 잡초뿌리 1800개. 18,000개 올게심리 10개로 바꿔주세요. 야, 이거 언제 하냐? 한숨부터 나오는데, 형들? 이거 언제 해? 우와, 이거, 야, 이거, 이거는 이렇게 되네? 다 까진다. 이거 인벤 오버돼도 까지네, 형들. 이러면 할만하지. 이러면 할만하죠. 야, 인벤이 461. 그래서 여기서 단축키. 아, 설마 가방 가득 차면 안 바꿔주나? 아니네, 바꿔주네, 형들. 인벤 칸수가 줄어들고 있는 거 보니까 바꿔준다. 아, 메인캐도 밀어야 되는데 우리 메인캐는 또 언제 밀지? 할 게 많다. 본캐, 아니 부캐. 벌써 다 바꿨나요? 오, 금방 했어. 올게심리 154개. 그럼 이제 제작인가, 형들? 추석. 됐어, 됐어. 몇 개 만들어야 되지? 4개. 12, 24, 24개 만들면 되나? 근데 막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도감 손실 나니까 흉가에서 던져놓고 하자. 형 잘 모르면 팡지훈 유튜브 옛날 거 찾아보면 자세하게 나와. 아, 그래? 그거 어떻게 만들었대? 대단하다. 옛날 그분은 저런 거 즉시 완료 누르시더라고. 미친놈이지. <laughs> 30초면 해결되는 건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정신 나간 애 아니에요, 그분? 도라이시네? 여기까지 100%. 좋았어요. 야, 근데 뭔가, 아, 나 촉이 안 좋아, 형들. 실패 4될 것 같아. 됐어. 이제 4개만 더 만들면 되죠? 그리고 나머지 한 칸에는 파란색 넣어주고. 됐다. 하나, 둘, 셋. 뭔가 정성스럽게 눌러야 되는 그런 느낌이야. 오케이, 이러면 올게심리도 끝이 납니다. 교환 가능 뜨는 거 아니야? 그래도 교환 가능 뜨면은 1000포보씩은 하던데? 도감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제 요거 완료하고, 오케이, 2개, 3개 다 됐어. 요거만 하면 돼. 아, 즉시장 눌릴 뻔했네. 만들고 올까 우선? 넣어놓고 오자. 보라색. 하나, 둘, 셋.
됐어. 요것도 보라색 또 딱 넣어줘. 힘들었다. 차례상 완료. 그 다음에 임금님표 만드는 거지. 오케이. 됐어. 끝났다. 요거만 딱 먹으면 끝이야. 다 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도감작이 끝이 납니다. 어딨어? 장비, 보조. 45, 180, 540, 1080. 이때 추석 이거 할 때도 이게 엄청 크긴 했거든. 그치? 어? 교환 가능이다. 어? 교환 가능인데? 팔까? 얼만데? 1,400원? 팔리긴 하나? 우선 올려놔 보자. 어차피 이거 봉인주문서가 뭐, 어? 이건 뭐야? 저건 뭐예요? 전설 아이템은 저걸로 해야 돼? 밀봉서? 그럼 버리자. 도감 다 했으면 필요 없잖아 저거. 잘 가라 오대수. 됐다. 보내줬어. 필요 없잖아. 내가 저거 끼고 싸울 것도 아니고. 나중에 결국엔 장인진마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쓰지 뭐. 아, 맞다. 12개 모으면 그거 하지? 이야, 그거 생각을 못했네. 멍청하네 나. 그거는 일반 올게 심리야. 아, 그래? 아, 요거 하나만 있으면 돼? 그럼 안 만들어도 되네? 운삼, 풍삼도 한 번 더 몰래 도전을 하긴 했거든요. 방송에서 안 하고. 근데 실패했어요. 4번에서 4번 다 실패했어. 근데 형들 이 캐리 큰일 났어. 지금 진호박 조각이 250개가 됐어요. 야, 이렇게 너무 안 떠버리면 다른 호박들은 어떡하지? 호박 모기는 채우고 싶은데. 부여성은 이제 이거만 채우면 되고 흉가 채우면 끝이에요. 당분간은. 중간중간 보스만 잡으러 돌아다니면 될 것 같고, 국내성도 흉가 채우고 12지신 넘어갈 겁니다. 세장은 다 채웠고 인형굴이랑 깹굴만 채워주면 되고, 흉가도 채워주고 바로 12지신 넘어가서 못 채운 것들 채워야지. 잘 때쯤 되면은 오래 걸릴 것 같은 도감작에 던져놔요. 다들 그렇지 않아? 부캐 키우면서 도감작 하시는 분들은 다 그럴걸? 아씨, 40%, 20% 남았는데, 아, 이거 못 기다릴 것 같은데? 에이, 새 거에다 던져놓고 오래 걸리는데 던져놓고 자자. 그러잖아 다들. <laughs> 1차 승급은 135대 이제 조금 help 쳐야죠. Help 쳐서 나 도와줘 이래가지고 팔기 캐서 땅땅땅 해가지고 신수마법 사방향 하면은 도감작 개빠를 거 아니야. 그치? 그걸 기대하고 있어요. 도감작 하려면 승급부터 개꿀 아닙니까 그거? 또다시 행바가 시작되겠지. 어제 이제 월화금을 실패했잖아요. 실패하고 나서도 현타가 안 왔던 게 뭐냐면, 물론 들어간 재료랑 돈이 아깝긴 한데 그걸 띄운다고 해서 내가 나 할 수 있는 게 없어. 결국에는 사냥인데 사냥 속도 조금 빨라지는 건데 그거 뜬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본캐는. 그래서 현타가 안 온 거야 형들. 그런 식으로 정신승리를 했고, 그래서 나는 부캐 지금 요런 것도 좋아하는 게 그 레벨대에서만 즐길 수 있는 무언가들이 있잖아. 뭐 페널티 없는 구간, 적정 레벨대에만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거 하면서 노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 나는. 양왕. 형같이 마음 먹으면 되는데 대부분 세져도 똑같은 거 현태와서 접는 듯. 바람의나라 좀 살펴보면 어떤 식이냐면, 바람의나라 하다가 알게 된 사람들, 뭐 문파 사람들이라든지 뭐 지인들, 뭐 이렇게 해서 못 잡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고정팟을 구했는데 그 사람 나가면 그 파티는 사람 구할 때까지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또 그냥 나가자니 눈치 보이고, 사람 구하자니 안 구해지고, 근데 또 그룹원이 또 세져. 격수 중에 한 명이 세졌어. 그러면은 나도 해야 되나? 나도 세져야 되나? 나도 밥값은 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과금이나 스펙업에 대한 부담을 갖게 돼. 뭔 소린지 알지? 이런 게 그냥 계속 돌고 도는 것 같아, 이런 부분이. 그래서 나는 부캐할 때 아무런 신경 안 쓰고 형들이 야 병신아 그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나한테 이러면은 아 그런가? 그럼 나도 새로운 것도 배우고, 그리고 내가 안 해봤던 것들도 많잖아요. 본캐는 이제 컨텐츠 따라간다고 뭐 랭킹에 들어간다고 상위권 유지해보려고 노력하면서 레벨업만 했었으니까 내가 놓쳤던 아쉬운 부분들 그런 거 좀 찾아가면서 하고 있지. 야 근데 나 반지랑 좀 4대가 안 맞나봐. 이것도 끔찍한 상상을 했다. 이거 파란색 반지 2인가? 붉은색 반지잖아? 야 이거 촉이 그렇게 막 썩 좋지만은 않아. 일로 와보세요 양왕씨. 이 가자 그냥. 몇 장 먹었지? 3개? 자 이제 선호 무덤 좀 갔다 올게요 형들. 과연 먹을 수 있을까? 아, 못 먹었잖아. 이거 하나 더 있다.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자 이번엔 먹자잉. 방송 키고 하면 상자를 일부러 안 먹는 거냐, 못 먹는 척 하는 거냐, 못 먹는 거냐. 빛나는 먹었네? 우리 딜량 높았나 보다. 빛나는. 오, 장석 좋아요. 여기 의문의 단단한 나무 상자에서 오빠 단단해요. 아, 이런 게 막 장석 15개 이런 게 나와야 되는데 아깝고. 그치, 그런 것도 좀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야 초반 도감 채우면서 올라갈 바에 그냥 빨리 렙업해서 위에 거 도감 한 두세 개 채우면은 비벼지는 거 아니냐, 선호의 무덤 도감 하나 채우면 성도감 다 메꿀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소리가 나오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근데 그 만족도가 달라. 이 도감작 하다 보면은 야 그냥 렙업해서 올라가서 많이 주는 거 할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솔직히 만족도가 좀 달라. 그 사냥터를 내가 정복했다, 약간 뭐 요런 느낌으로다가.
자, 이제 이러면 본캐는 할 거 없어요. 끝. 이제 우리 행바를 다시 하러 갑시다. 근데 우리 용도감 저거 오래 걸릴 건데, 우리 대충 용도감 하는데 얼마나 걸릴까 형들? 6시간? 엄두가 안 나는데. 파티하면 1시간, 아, 1시간이면 다 해? 그러니까 왕들은 뭐 거르고 우선은 모집해볼까? 용불도감? 양왕도 타이밍 좋게 딱 말랐어요. 본캐하는 동안 누가 다 잡았나봐. 듣고노인, 그때 했었던 멤버들 중에 한 명. 듣고노인에게 긴말해보자. 듣고노인.
Nope.
어? 접었나? 도감작을 <laughs> 괜히 시켰나? 그래, 아까 그때 그 도적분 아이디 뭐였지? 김촌니. 안녕하세요. 용불 도감 가실? 답변이 없으면 사자호로 모집하거나 방송 보고 있는 형들 겸사겸사 하자. 누구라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 있으면 그 귀찮음도 사라진다. 아이디 올려주세요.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초대를 드릴게요. 일반 용은 잡지 않을까? 야, 용 일로 와봐. 너 세? 너 세냐? 용마. 어? 이거 저주 걸고 하면은 될 것 같은데 형들? 기다려봐봐요.
Nope.
어? <laughs> 너 좀 세구나. 들어와. 간다. 어, 씨. 너 씨. 아이디 올려주세요. 버스는 탈 수 있을 때 타는 거야. 어? 버스비 없어서 걸어가고 싶어? 됐어. 가자, 친구들. 폭수리 형, 형 도감 안 채워서 하는 거지? 도와주려고 온 거 아니지? 그게 중요해, 형. 어, 잠깐만. 어? 이 형 그거잖아. 형 사냥 도감 90% 넘지 않았어? 지금 몇 퍼야?